오늘 산에 송이가 나온다 해가지고 아버지하고 송이 따러 나왔거든요. 오! 송이 딸 줄 몰라서 제 아버지랑 같이 따야 되기 때문에 한번 송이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송, 송 있어.
송이가 어딨지? 여기 있나? 아버지 있어?
어, 일로 와봐. 야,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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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난 안 보이는데?
요게, 요게 송이다, 요.
어디?
야, 야, 어디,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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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요.
오.
얘가 이거 딱 야. 가만히 있어. 여기 중간 또 있을 거야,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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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야, 요, 여기도 하나.
오, 오, 뭐야 뭐야?
요, 요. 봐.
오,
야, 어, 크다.
오, 오.
갈게.
이야.
아유. 어, 야, 깊이 박았다, 야, 저.
어, 이거 좀 긴데? 어, 이거 긴데?
어우, 길어.
와.
자, 가봐. 야,
오, 거기 또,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와, 노다지, 노다지.
있으면, 송이, 송이는 하나가 아니야.
응.
꼭 두세 개, 두 개, 그렇게 있어.
아, 줄줄이.
어, 야, 봐라.
오,
근데 이걸로는, 이렇게 해고서는, 아휴, 그래, 있잖아, 이건 해고서는, 이게 포자잖아.
응, 응.
이건, 여기, 여기다 이렇게 눌러놔, 눌러놔.
아, 그렇게 해주고.
그러면, 이게 내년에도 이 포자가, 이게 또 나오는 거야.
음. 와. 응.
야, 아, 진짜 큰 거다.
<laughs> 괜찮네.
또 보자, 어디 있나. 얘, 한 군데 있으면 두 개, 세 개밖에 없더라고.
응. 음.
한 군데.
자, 그러면 다, 응.
근데 여기는, 이 집당은 또, 또 딴단 말이야, 여기는.
어, 잘 해내야 되겠네.
아, 진짜 크다, 이게.
아버지, 오늘, 오늘 딴 거는 나 때문에 이렇게 한 거 아니요? 응?
근데 나중에 있잖아.
응.
요거 하면, 요 근절엔 꼭 하나만 나지 난단 말이야. 두 개, 세 개씩 딱 나.
음, 음,
그래서 그거 하나 딱 따면, 이제 요번에 또 나중에 요 주위에 또 어디인가 또 새끼 나오고 있단 말이야.
음,
그 딴 데서 계속 따는 거야. 그 요거를 남보다 먼저 이걸 따야지 그게 독성이 맛있다는 거야.
음. 아, 그렇구나.
음, 이게, 이게 또, 내가 요리 같으면 요, 요, 요리 있잖아, 요리.
응, 응, 음, 음,
요리 올라 다, 다. 그런데 요리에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돌이 생기잖아.
음.
요리 사는 집 이렇게 이렇게 빼가서.
일로. 아, 저 방금 전에 아버지가 송이를 따셨는데, 아, 대박이네. 오, 대박, 대박. 세 개 땄어요. 세 개, 세 개, 세 개. 음, 방금 전에 아버지가 그렇게 가르쳐 주셔서 한 군데 딴 데는 한 두세 개 이상 그렇게 난다고 하네요. 자, 그럼 계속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능이가 어딨어? 어디, 어디, 어디? 어?
여기 있잖아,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이게 능이 아니야.
오! 와, 대박.
이게, 이거는 아무나 못 따, 이거는.
야, 능이다. 음.
왜냐면, 이, 밟고 가면서도 못 따는 거야, 이게.
아, 또 그런 게 있어요?
이거는. 아, 이게, 이게 안 나오도 이게, 야, 그 꽃이 있어. 내가 거기 빠졌어.
응. 와.
그러니까 말이야.
능이 이거 재배 못하나? 응? 능이 재배 못하나? 어. 그거 위에도 있네.
이 능이가 어제도 이거 못 봤단 말이야.
아.
이게 매일 지내다 다녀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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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거는 씨를 할까? 요거는,
이건 바로 능이백숙이다.
요거 덮어놨다가 내가 못 따면 다른 사람도 딴단 말이야.
응.
갖고 와야.
와, 능이. 야, 능이.
오. 이게 제일 크네. 아, 이 정도는 돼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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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근데 송이 그것도 꽤 여러 개 있어요.
음.
아이고, 망하시다. 아이, 이게 아직 흙을 잘 털어서 했어야지.
아유,
아이고, 이 맛이다, 이 맛.
아유. 이걸 하, 앙. <laughs> 이러고 앙,
예.
앙.